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 화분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어요. 지난 시간에 데려온 아이들을 오늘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잠깐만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 새 아이들을 우선 새 아이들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이 괴마옥을 오늘 찾아온 화분, 이 화분에다가 한번 심을 거고요. 그 다음에 살구미인금 조금이 <laughs> 너무 조금해서 미니 화분에다가 한번 이거 심어 볼게요. 그리고 어, 얘는 음, 유엔의 진주라고 제가 저번에도 소개를 했고 농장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저희 유튜브 고객님 분들이 놀러 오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분들은 어, 다육이 고수들, 고수님들이더라고요. 한 오백 종 정도 가지고 계신다는데 유엔의 진주 아니래요. 그러면서 말씀을 해주시던데 음, 이거는 롤라폴리래요. 롤라폴리. <laughs> 예, 롤라폴리라고 어, 그분도 이걸 가지고 계신가 봐요. 그래 이제 몇 년 동안 키웠다고 목대까지 있던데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롤라폴리랍니다. 농장 사장님도 <laughs> 얼마나 헷갈리시는지. 저기 저, 저, 저기 유엔의 진주예요. 저 보이시는 게 있죠? 지금 보라빛 저게 아니거든 이거요. 근데 롤라폴리랍니다. 롤라폴리. 그래서 롤라폴리 세, 세 구를 여기다가 세 두를 여기다가 한번 시도 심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롤라폴리 먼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깔만 깔아주고요. 깔만 깔아주고, 어, 오늘 새 아이를 심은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빠른빠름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다 다육이 분갈이 하시는 건 거의 다 아시죠? 네, 이렇게 해서 빠른빠름으로 보시겠습니다. 잠깐만. 이거를 분갈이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민트하고 거의 같잖아요. 그래서 안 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월요일날 나온 불에다가 심어주기로 하고, 어, 일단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제가 심으면서도 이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민트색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여기다 피치생크림을 심었으면 아, 더, 좀 덜 이쁠 뻔했어요. <laughs> 근데 이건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어, 롤리폴리가 은근 매력 있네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맞췄고요. 이 정도로 해주면 이거 이쁘다. 이쁘죠, 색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괴마옥을 한번 심어 볼게요. 괴마옥. 괴마옥 깔막 넣어놨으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얘들이 좀 받쳐줘야 될 것 같아. 얘들을. 그죠? 음, 이렇게 해서 괴마옥 심어봤고요. 화분이 다 안 보인다. 그죠? 이렇게. 어, 이제 마지막에 완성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살구미인금. 아이고 귀엽죠? 살구미인금을 한번 심어볼게요. 여기 쪼꼬미, 쪼꼬미라도 구멍이 엄청 커갖고 망을 좀 넓은 걸 좀 깔아주고. 네, 살구미임금이고요. 그 다음에 롤리폴리, 롤리폴리고, 네, 롤리폴리 진짜 이쁘네 색, 그죠? 괴마옥, 예, 이렇게 했고요. 예, 뒤에 있는 애들은 유엔의 진주, 그 다음에 여기는 원종 엘레강스예요. 예, 저거는 이제 트임 그 붙이기 기법에다가 어, 붙이기 기법으로 해서 화분을 만들었던 애고요. 얘, 이 화분은 제가 그냥 어, 집에서 연탄으로 구웠어요. <laughs> 겨울에 연탄 난로 있을 때 어, 팔백 도 이상 되는 데서 초벌을 굽고 또 재벌 한번 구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바니쉬 있잖아요. 바니쉬, 어, 어, 무광 바니쉬로 이 동그라미 뭐 꽃무늬 비슷한 걸 이렇게 해줬고요. 전체적으로 레진, 투명 레진, 어, 물 레진, 어, 물점도를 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줬는데 이런 무늬가 생성이 된 거예요. 여기에는 유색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색은. 그러니까 투명, 전부 투명인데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은근히 이게 이 화분이 은근히 <laughs> 실증이 안 나면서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뉴엔의 진주잖아 원래요. 그리고 롤리폴리. 지난 시간에 이거 뉴엔의 진주를 했는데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네, 오늘 분갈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